잠시만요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아니에요. 쓸수 있어요. 뭐를? 할수 있어요. 일기를. 자신감을 갖고 해보면어든지할수있다요 어. 강요하지, 강요하지 말아요. 잘한다. 강요하지 말아요. 매일매일 일기 써야지. 잘한다. 장유 않는 걸 싫어요. 알겠죠? 일기는 어. 매일매일 써야죠. 그래도 매일매일 쓸 거죠? 응. 오늘 이렇게 잘 썼네. 어 이렇게 잘쓸 거죠? 네. 엄마가. 계속 너무너무 쓰고 싶은 날 펜을 주는데 아니겠죠? 필요 어요 예찬은 스스로 아, 매일매일 쓰고 싶죠? 아 그럼 너무너무 보고 싶은데 보면 또 되는구나. 너무너무 <laughs> 보고 싶어. 아니야.